산림체험 프로그램인데요. 이 도토리인데 도토리를 싹이 나도록 물에 담가주면 5일 뒤에 싹이 난다고 하거든요. 도토리가 싹이 날 때까지 좀 지켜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휴지에 싸서 도토리를 보관했습니다. 5일 있다가 싹이 나면 옮겨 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도토리 두 알을 심은 남자 하이입니다. 숲체험, 비대면 숲체험 프로그램으로 도토리 심기를 해봤는데요. 이렇게 보이시죠? 11월 22일 저녁 10시, 도토리를 심었어요. 도토리가 보이지 않아요. 하지만 도토리를 심었기 때문에 도토리가 싹이 나겠죠. 보이진 않지만 싹이 날 거예요. 아무것도 안 심으면 아무것도 안 나겠죠. 그래서 우리 마음밭에 무엇을 심느냐에 따라서 당장은 보이지 않지만 이것이 영양을 먹고 무럭무럭 자라서 싹을 틔우고 거대한 참나무가 되어서 도토리를 주렁주렁 매달아서 다람쥐 숲의 친구들에게 나누어 줄 거예요. 이렇게 싹이 나기까지의 과정, 그리고 싹을 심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있는 것과 없는 것은 완전히 다르죠. 보이는 것은 비슷해 보이지만 우리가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그것이 씨앗을 심어야 되고, 그리고 그것이 성장해 나가도록 돌봐주는 게 필요하다. 물론 내가 하는 것은 그저 씨앗을 심는 것 밖에 없고, 그리고 이렇게 지켜봐 주는 거죠. 관심을 가지고. 그래서 이 씨앗, 도토리 씨앗 하나에서도 우주가 들어있고 거대한 참나무가 들어있다. 이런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